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정옥 웰빙건강TV 방문하심을 환영합니다. 김정옥 강사가 오늘은 여러분께 정말 가장 쉽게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뒤꿈치 들기 운동 여러분 함께 합니다. 복지관에서 한 걸 잠깐 보여드리면서 하는데요. 요 생방송 오늘 아침에 제가 TV에 나왔어요. 그런데 발 뒤꿈치 들기 운동 하는 것을 피디님이 찍었더라고요. <laughs> 이렇게 해서 의자를 잡고도 할 수 있고 설거지 할 때도 할 수 있고 다른데요. 이 글씨도 꼭 한번 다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뒤꿈치 들기 운동하면 오만 병들이 다 좋아집니다. 여러분 진짜 진짜 좋아요. 그러니까 몸이 허리가 무릎이 불편하신 분들도 할 수 있는 최고의 운동이 이 뒤꿈치 들기 운동이에요. 이 스쿼트 이렇게 고강도는 절대 하면 안 돼요. 허리 무릎 안 좋으신 분들은 스쿼트는 벽 스쿼트가 참 좋고요. 저강도가 좋아요. 이렇게 뒤꿈치 들기를 하면서 뒤꿈치를 쭉쭉 올리죠. 이렇게 하면서 아하하하하하 지금 웃음 운동 하면서 하고 있어요. 크게 하고 있는데 제가 이제 줄여서 조금만 이렇게 나오는데요. 여러분 꼭 같이 따라서 아하하하하하하 하면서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뇌가 너무너무 기뻐하고 행복해하고 내 몸이 행복해지잖아요. 그래서 시너지 효과가 돼서 훨씬 몇 배가 더 좋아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웃음 운동과 함께 꼭 하시기를 부탁을 드리고 싶어요. 환경에 따라서 장소에 따라서 작게 해도 되고 크게 해도 되고 하는데요. 정류장에서도 해도 되고 그럴 때서는 그냥 뒤꿈치만 들기 해야죠. 웃음하고 같이는 못하죠. 그렇게 요령껏 몸에 맞춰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좋아지면 근육 운동도 더 하셔야 돼요. 함께 웃으면서 웃으면서 잘 하셨죠? 기분도 좋아지고 너무너무 행복해집니다. 내가 이렇게 뒤꿈치 들기 운동을 이제 한참 했다. 이렇게 의자를 잡고 외발서기도 하시면 또 하체가 튼튼해집니다. 그리고 의자에 앉아서 다리를 들었다 놨다 할 때 중요한 건 허벅지에 힘을 주고 하셔야 돼요. 앉는 자세도 이렇게 허리를 구부정하게 앉지 말고 꼭 바른 자세로 앉는 습관. 걷기 운동할 때도 어깨 쫙 펴고 바른 자세로 하고 앉는 것도 이거 보세요. 그리고 이 신전 동작을 여러분 꼭 하시기 바랍니다. 저와 함께하면 이런 여러 가지 운동법을 많이 배울 수 있어요. 이 포도줄기 절대 버리지 말고 모아서 말려서 차를 드시면 근육을 잘 만들어주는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외발서기 한발 들기 운동도 하시고 벽스쿼트도 하시고 아셨죠? 할머니 보세요. <laughs> 틀니가 빠져나왔습니다. <laughs> 조심하세요. 네, 이 스쿼트는 하는 방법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저녁에 함께 저와 하고 싶으신 분은 비대면으로 스마트폰으로 다 할 수 있어요. 저하고 바로 통화하시면서 통화로 직접 보시면서 생각 있는 분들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건강하시고 아래 더보기 꼭 참고하세요. 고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사랑합니다.
벌리면서 이렇게 쳐주시는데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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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소리가 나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처음에 할 때는 아파요. 그래서 자주